빨리 저 뒤로 올라가. 빨리 저 뒤로 올라가.
안녕하세요.
우회전. 네. 안녕, 축하해요. 네.
감사합니다.
네, 진짜 조금 비켜주세요.
축하해요.
길을 비켜주세요. 길을.
짱.
길을
너무 이쁘다. 감사합니다.
공주님 너무 이뻐요.
감사합니다.
김다현 사랑해.
사랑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뻐.
감사합니다.
공주님 저도 왔어요. 축하.
비상. 감사합니다.
정말 이뻐. 이뻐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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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더 이쁘다.
네, 조금 컸습니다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축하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, 여기.
축하해요. 우와, 고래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는 사진 한번 찍어줘야 돼. 빨리. 네 명이서. 자, 사진 찍어줘야 돼. 여기, 여기. 자, 빨리 봐. 이야. 고래.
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 파이팅. 자, 파이팅 한번 해야지. 네, 파이팅. 자, 파이팅. 파이팅, 파이팅. 고래, 고래.
올라가세요.
파이팅, 파이팅.
올라가.
아니, 안 돼.
아니. 일로 다시.
자, 올라가세요. 올라가게. 에이, 일로, 일로. 올라가세요. 칭찬 고래.
저기 보시겠어요?
아, 좀 나와주세요.
우리만
나는 찍지 마세요. 영상에 나는 찍지 마세요. 자, 아니 왜?
내 얼굴 좀 나올래 했더만은.
얼굴? 고래, 고래,
고래, 고래.
자, 그 뒤에 들어주세요.
일로 와. 영상 당겨 와. 아, 최고.
고래, 고래.
예.
감사합니다.
자, 하나, 둘.
셋.
한 번 더. 자.
네, 너무 예뻐.
한 번 더. 하나, 둘. 웃어주세요.
웃어요.
더 크게 손을 거기다가 하면.
고래가 최고네. 오늘 고래가 최고야.
탔다.
얼른 들어가요.
들어가세요.
학교 생활 잘해요.
공부 잘해. 공부 잘해. 예.
앉아 들어가세요. 아, 안 찍긴 했어. 안 찍긴 했다고.
감사합니다.
맛있는 거 많이 먹여주세요. 네.
잘 다니죠?
감사합니다.
자, 갑시다. 잠깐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
화이팅!
파이팅!
한 번만 찍어주라. 예? 한 번만 찍어주라. 오늘 안 찍혀도 될 것 같은데. 꽃다발은 자꾸 학생이 없다는 게 지금 내가. 오늘 화이팅! 이제.
김다현 양 여기 한 번 더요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해요.
보자색이 잘 어울리네요.
멋져요. 네, 화이팅! <laughs>
지금 리허설 봐. 교무실 봐. 리허설. 어. 선서 연습하고. 쌤, 저.